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해들어가.
하나, 둘, 셋, 넷.
날은 날마다 오는 게 아니야.
둘, 셋, 넷.
일단 한번 잡숴봐.
주먹 쥐고 헤이.
약장수. 아이들은 집으로 빨리 들어가라고, 여기 앉아있으면 안 된다고 하시던 약장수. 그 약장수 어디 있을까?
하나, 둘, 셋.
날이면 또 날마다 오는 것이 아니야. 장날에 자리 깔고 약을 놓고 파시던 약장수. 그 약장수 어디 있을까?
여러분 손 들고
피아 잡숴봐 피아피아 피아 잡숴봐 피아피아.
헤이.
오늘 밤 요강이 깨진다고 허풍 떨던 얘기.
하나, 둘, 셋, 넷.
피아 잡숴봐 피아피아 피아 잡숴봐 피아피아.
셋, 넷.
그때는 몰랐지 생각하니 허 우습구나.
하나, 둘, 준비.
약장수.
하나, 둘, 셋.
해든다.
하나, 둘, 셋.
날은 날마다 오는 게 아니야.
둘, 셋, 넷.
일단 한번 잡숴봐.
주먹 쥐고 준비.
약장수. 아이들은 집으로 빨리 들어가라고, 집에 가서 아버지 모셔오라 하시던 약장수. 그 약장수 어디 있을까?
하나, 둘, 셋.
날이면 또 날마다 오는 것이 아니야. 장날에 자리 깔고 약을 놓고 파시던 약장수. 그 약장수 어디 있을까?
하나, 둘, 셋.
피아 잡숴봐 피아피아 피아 잡숴봐 피아피아. 오늘 밤 요강이 깨진다고 허풍 떨던 얘기.
하나, 둘, 셋, 넷.
피아 잡숴봐 피아피아 피아 잡숴봐 피아피아.
헤이.
그때는 몰랐지 생각하니
허 우습구나. 여러분 한 번 더. 둘, 셋, 넷.
피아 잡숴봐 피아피아 피아 잡숴봐 피아피아. 그때는 몰랐지 생각하니
허 우습구나. 여러분 주먹 들고
약장수
소리 질러주세요.